여기서 잘못되면은 하늘을 바라보는 각도가 돼버리면 어때요? 지금처럼 손바닥이 하늘 보니까 따라서 페이스도 하늘을 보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안녕하세요, 박주영 프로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오른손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저번 레슨 시간에는 이 왼손 등에 대해서 제가 레슨을 진행했었어요. 근데 이 왼손도 중요하지만 오른손도 이 못지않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손이 어떻게 백스윙 구간에서 움직여야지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레슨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측면에서 보셨을 때 제가 우선 클럽을 내려놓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발 라인 쪽에 클럽 하나를 이렇게 내려놨어요. 이렇게 반드시 일자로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내려놓으셨을 때, 자, 편하게 어드레스 이렇게 서고 우선 왼손 제외하고 우선 말씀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이 오른손의 움직임은 여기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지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른손이 앞 뒤로 이렇게 움직여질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오른손의 움직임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자, 테이크어웨이 구간. 먼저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이 오른손의 움직임이, 특히 이 손바닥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오른쪽 손바닥이 백스윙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스타트를 하셨을 때 살짝 지면을 바라봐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주고요. 이 정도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왔을 때 약간 손바닥의 느낌이 밑에 이렇게 깔아져 있는 클럽에 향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면을 향하는 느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이 오른쪽 손바닥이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느낌과 이렇게 보여지는 느낌, 그리고 여기서 하늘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 되게 많이 차이가 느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클럽이 페이스가 지나치게 따라서 하늘을 굉장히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이 샤프트 클럽이 지면이랑 평행되는 구간에서는, 자, 이 클럽 헤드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페이스가 척추 각도랑 지금처럼 이렇게 맞춰지는 각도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잘못되면은 하늘을 바라보는 각도가 돼버리면 어때요? 지금처럼 손바닥이 하늘 보니까 따라서 페이스도 하늘을 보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오른쪽 손바닥이 스타트 할 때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이 아니라 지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이게 첫 번째고, 자, 여기서 두 번째, 여기서 두 번째는 지금 이렇게 꺾여 있는 거 보이죠? 뒤로 살짝 꺾여 있는 거. 그거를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하프스윙. 여기까지. 자, 여기서 잘못된 거는 여기서 하늘을 만약에 이렇게 바라본다. 그러면 두 번째는 이렇게 들어지겠죠. 마찬가지로. 어때요? 뒤로 bending된 느낌도 아니고 그대로 하늘을 바라보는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게 아니라 지면을 먼저 바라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꺾인 상태, 구부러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하프스윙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서 참고로 체크하셔야 될 게 이 오른쪽 팔꿈치인데요. 이 오른쪽 팔꿈치가 여기까지 왔을 때 지면을 향하고 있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서 잘못된 거는 이렇게 돼버리거나, 그쵸? 벌어지죠. 이렇게. 이게 아니라 지면 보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지면을 향하는 상태가 되셔야 돼요. 이게 하프스윙의 두 번째. 이렇게. 그러면 마찬가지로 클럽을 갖고 와서 한번 해볼게요. 자, 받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bending 상태 유지했을 때 마찬가지로 왼쪽 손등이 그대로 평평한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못된 거는 자, 하늘 보고 그대로 들었을 때 어때요? 왼손도, 손, 손등도 저를 보고 얘는 따라서 이렇게 하늘을 보는 듯한 느낌. 되게 자세가 완전 다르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지면 보고 그 다음에 유지하고, 자, top of swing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 받쳐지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손등, 손바닥에 내가 쟁반을 하나 얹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쟁반 만약에 이렇게 들고 다닌다 생각했을 때 어때요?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쵸? 여기서 갖고 둘, 셋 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쟁반을 받쳐주는 자세가 나와야지 왼손등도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지게 돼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음. 우리가 아까 제가 초반에 말했듯이 하늘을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꺾이고 들으면 굉장히 지금처럼 평평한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꺾여 있는 자세. 이렇게 돼버리면, 그쵸? 이렇게 돼버리면 굉장히 내려올 때도 날로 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측을 내가 평소에 많이 간다든지 날로 처진 느낌이 너무 강하다고 하는 분들은 지금 오늘 제가 이 말한 이 세 가지를 한번 집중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틀림없이 이쪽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다시 클럽을 잡고 한번 해볼게요. 지면, 오른쪽 손바닥 지면, 그 다음에 둘, 꺾인 상태 유지, 그 다음에 셋, 받친다. 쟁반을 받치는 느낌. 그러면은 쉽게 왼손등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지고 top of swing이 올바르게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왼손 뜻, 어떻게 보면 왼손의 느낌을 잘 느끼는 골퍼분들도 있고 오른손의 느낌을 잘 느끼는 골퍼분들도 있어요. 틀림없이. 그래서 골프는 정답이 없잖아요. 어느 느낌을 느끼든 올바른 느낌만 가지면 돼요. 그래서 왼손의 느낌이 내가 잘 안 느껴진다고 하는 분들은 오른손의 느낌을 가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다 무한대로 자꾸 왼손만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오른손의 느낌을 알아서 따라서 가져가 주면은 자연스럽게 왼손도 우리가 올바르게 백스윙 자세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러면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항상 저는 말을 하지만 스윙을 좀 수정을 할 때는 풀스윙을 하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말해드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좀 천천히 하는 연습을 저는 추천을 많이 하거든요. 자, 하나, 오른쪽 손바닥. 자, 둘, 꺾인 상태 유지. 그 다음에 받치고 셋. 이렇게. 굳이 공을 막 지금 잘 맞추려고 하지 마요. 왜냐면 충분히 기존의 느낌과 만약 다르다면은 이렇게 들었을 때 어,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굉장히 어색해서 막 만들어 치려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 거는 공을 잘 맞히는 느낌보다는 이러한 올바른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공을 맞춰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실수가 나는 분들이 여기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아니라 만들어 치려고 해서 자꾸 실수가 나는 거예요. 뒷땅이며 생크며 탑볼이며 뭐 슬라이스 훅 다 마찬가지예요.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그 느낌에 자꾸 집중을 하고 너무 공 맞히는 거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내가 고쳐야 되는 구간을 세 가지를 자꾸 생각하면서 손바닥 구부린 상태 유지, 그 다음에 타워 스윙 받치는 거 스윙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좀 이 임팩트가 개선이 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끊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지면 밴딩 상태 유지하고 그대로 쟁반 받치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세 가지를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훨씬 향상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